오늘 맥추 감사절이어서 저희 교회 3부 예배 12시 20분에 마치고 12시 25분에 출발해서 여기 오니까 4시 한 20분 조금 넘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영상으로 축사할 건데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소속 기관은 한국교회, 한번 따라합시다. 한국교회 총연합. 저도 잘 몰랐는데 회자가 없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 회가 없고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회장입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전체가 한 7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 통계상 6만 5천 교회가 한국교회 총연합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장로교회 날 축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장로교회 날을 준비해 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장로교회 날을 맞아 이 자리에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회장으로서 축사의 말씀을 드리게 된 것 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한국 장로교회의 역사는 곧 한국교회의 역사입니다. 1884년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의 입국을 시작으로 복음이 우리 민족에게 전달되어졌고 장로교는 그 선교의 선봉에 섰습니다. 당시 선교사들은 네비우스 정책에 따라 자립, 자치, 자전의 원칙을 강조하며 선교 구역을 나누어서 선교의 효율을 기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장로교는 한국교회의 주류를 이루며 급속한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1907년 장로교의 독노회가 조직되었고 1912년 9월 1일에 그 독노회를 기반으로 조선예수교 장로회 제1회 총회가 설립되어 오늘날 대한예수교 장로회를 포함한 수많은 장로 교단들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특히 장로교 정신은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교회의 비성경적 권위와 제도를 개혁하고 말씀 중심, 장로 중심의 교회 제도를 확립한 데서 유래가 되어집니다. 장로교는 인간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 전통 중심이 아닌 성경 중심, 권력이 아닌 은혜 중심의 신앙을 추구해 왔고 그 정신은 오늘의 한국 장로교 형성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장로교의 날을 기념하는 이유는 단지 과거의 영광을 회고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원주의와 세속주의가 범람하는 이 시대에 정통 개혁 신학의 뿌리를 되새기고 성경적 신앙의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한 결단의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장로교 정신의 본질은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힘, 또 장로교 신학은 한국교회가 다시 거룩과 진리로 회복되기 위한 든든한 기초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한국장로교 총연합회와 전국의 장로교단이 다시 하나가 되어서 개혁의 정신을 계승하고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은혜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장총과 전국 장로교단이 연대하고 연합하여 뜻깊은 한국 장로교회의 날을 개최하여 새로운 도약을 선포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